매년 최대 70만 원 꽂아주는 효자카드. 나라에서 노래교실, 요가 학원비를 35만 원이나 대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에이, 나는 해당 안 되겠지 하고 넘기시면 진짜 손해보는 겁니다. 심지어 열심히 하면 돈을 두 배로 더 줍니다. 황금 두꺼비를 두 번 두드리시면 집안 곳곳에 귀한 복이 가득 채워집니다. 첫째, 평생교육 이용권입니다. 기초수급자나 차상위계층만 된다고 아시는 분들 많은데요. 최근엔 지자체별로 소득 상관없이 주는 곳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단 주민센터 가서 평생교육바우처 대상인지 무조건 물어보셔야 합니다. 둘째, 이게 대박입니다. 기본은 1년에 35만 원이지만요. 강의 하나를 끝까지 다 들으시면 우수 이용자로 선정돼서 35만 원을 또 충전해줍니다. 합쳐서 최대 70만 원까지 나라 돈으로 취미 생활하는 거죠. 셋째, 공부만 하는 게 아닙니다. 지루한 공부 말고 스마트폰 배우기, 캘리그라피, 댄스, 악기 연주까지 전국 3,000곳에서 카드로 긁기만 하면 끝입니다. 지자체별로 신청 일정이 다를 수 있으니 일정 확인해서 달력에 메모해 두시고 부모님이나 친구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